생각만으로 동영상을 만드는 기술은 아직 상상 속의 이야기지만 AI와 양자 컴퓨터 기술의 발전으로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현재 AI 기술은 텍스트를 기반으로 이미지를 생성하거나 간단한 동영상을 만드는 수준까지 발전했습니다. 예를 들어 텍스트를 입력하면 그에 맞는 이미지를 생성하는 AI 모델들이 이미 상용화되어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기존 컴퓨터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복잡한 계산을 처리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기술이 발전하면 AI와 결합하여 생각만으로 동영상을 만드는 것이 가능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초기 단계에 있으며 상용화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두뇌에 칩을 심는 기술, 즉 뇌컴퓨터 인터페이스 BCI 기술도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뇌의 신호를 컴퓨터로 전달하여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게 합니다. 예를 들어 생각만으로 로봇을 조종하거나 컴퓨터를 제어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꿈을 동영상으로 보거나 녹화하는 기술은 아직 연구 단계에 있으며 상용화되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할 것입니다. 꿈을 동영상으로 녹화하는 기술은 매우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현재 과학자들은 뇌의 활동을 분석하여 꿈의 내용을 파악하려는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꿈을 정확하게 동영상으로 변환하는 것은 아직 먼 미래의 이야기입니다. 뇌의 복잡한 신호를 해독하고 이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과제입니다. 이러한 기술들이 상용화되면 우리는 상상 속의 세계를 현실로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많은 연구와 개발이 필요하며 윤리적 문제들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기술의 발전은 빠르지만 이를 안전하고 윤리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이러한 새로운 기술은 우리 삶의 새로운 차원의 창의성과 편리함을 제공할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상상만으로 동영상을 만든다는 것은 마치 마법처럼 들리지만 그것이 실제로 가능해진다면 우리의 콘텐츠 제작 방식은 혁신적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일상에서 겪는 다양한 순간을 기록하고 공유하는 방식 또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구현하는 데 있어 시간과 자원 면에서 많은 이점을 제공할 수 있겠죠. 다만 기술적인 진보와 더불어 우리가 직면해야 할 사회적, 윤리적 고려사항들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개인의 사생활 보호와 정보의 통제 문제는 여전히 큰 과제로 남아 있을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기술이 가져다주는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면서도 그에 수반되는 책임과 윤리를 동시에 고민해야겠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는 상상의 나래를 현실로 펼쳐 보일 수 있는 멋진 시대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